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돌아온
가퀴즈 인 더 가대입니다.
오늘은 저희 특별한 게스트분을 섭외했죠?
맞아요. 정말 특별한 분이라서 좀 모시기 좀 힘들었는데 한번 불러볼까요?
네.
들어와 주시죠!
나와주세요.
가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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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아름다우세요.
감사합니다. 아우, 귀여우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C.U.B.S 48기 기술부로 활동하고 있는 김다연입니다.
그러면은 기술부에 대해서 모르는 시청자분들을 위해 기술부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기술부는 매일 CUBS에서 진행하고 있는 점심 저녁 방송의 송출을 담당하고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기 예원님이 출연하신 그 기술부 편 보셨나요?
네. 네. 기술부 편을 나오셨다고요?
<laughs> 네.
가쇼.
가쇼는 네, 제가 애청하는 프로그램이 아니라서 아쉽게 동시간대 편성이 돼 있더라고요.
아, 그죠, 그죠. 그죠, 그죠.
네.
저희 가쇼가 아무래도 좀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조금 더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네, 맞죠, 맞죠. 질문해.
질문?
네.
왜 이렇게 아름다우신가요?
감사합니다. 지금 오늘 <laughs> 외계인 능률이 올라가는 선글라스를 껴서요.
아니. 네.
네.
오, 잘 어울리시네요.
너무 잘 어울리신다. 그러니까 오늘 능률이 하셨는데 오늘 기술 담당하셨잖아요.
네, 오늘 기술 담당했죠.
어떠셨나요?
오늘 CD 교체 이슈가 있어가지고 끝나자마자 아나운서분께 무릎을 꿇었습니다.
오늘 아나운서 누구였죠?
아이고야.
채은님이셨죠?
아, 채은님.
채은님.
아, 저희 CD 하니까 또 저희가 기술부가 생각보다 아날로그 형태로 진행을 하던데 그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 CD 플레이어가 되게 말썽을 부릴 때가 있는데요.
네. 네.
혹시 CD 플레이어에 관한 또 다른 실수 있었나요?
저희 성심 게시판 중앙 CD가 고장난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네네.
한번 교체가 됐잖아요.
네.
그게 최초 발견자가 저였습니다.
아,
오.
네, 정말 당황했고요.
와, 그 생방이었나요?
네, 다 생방이었죠.
아,
아.
한 3주 동안 나 혼자서 끙끙거리다가 모두에게 말을 했더니 나도 그렇다 하길래 네,
아, 아, 네. 저도 그랬습니다.
맞아요.
네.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저희가 컴퓨터로 트는 게 아니라 일일이 CD를 기술부가 찾아서 하다 보니까 CD가 헷갈릴 때도 있고 이게 또 두 번째가 또 로딩이 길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원래 CD를 딱 바로바로 바로바로 갈아야 되는데 네, 시간이 급박할 때가 있습니다.
네.
특히 저기 점심 방송 시간에 오늘의 문화가 중간 외부 CD가 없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C.U.B.S 뉴스에서 두 개를 추가로 필요로 하거든요, CD를.
아, 네. 맞아요. 네, 네.
그게 정말 타이밍이 팍팍 들어가지 않으면은 그대로 방송사고가 나버리는 타이밍이라서 네, 항상 마음을 긴장하고 하고 있죠.
음, 음. 어. 근데 멋있잖아요. 기술부 하다 보면은.
네.
어때요?
솔직히 진짜 재밌습니다.
네. 오. 처음에는 많이 긴장하지 않나요?
네. 처음에는 그 기술부장님께 호들갑을 떨었죠, 정말로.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느냐?
음,
내가 제대로 하는 게 맞느냐?
어,
다음 CD 뭐냐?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물어봐서 너 왜 그래? 소리를 들었어요.
어,
근데 요즘은 너무 재밌습니다, 기술.
음.
네.
기술부, 아, 좋죠.
네.
이게 다 기술이잖아요.
네.
네.
기술 몇 부서죠?
<laughs> 저는 놀랍게도 3부서입니다.
몇 부서죠?
전 1부서임.
전 2부서.
네, 1부서와
1, 2, 3.
어, 네.
2부서가 3부서를 이끌어내는 편이네요.
<laughs> 네.
아, 그럼 희귀한 인재니까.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혹시 기술부 말고도 다른 부서 뭐 하고 계신지?
네. 저 1부서는 영상부 하고 있고 2부서는 보도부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보도부, 영상부, 기술부 중에 뭐가 제일 좋은지.
네. 네.
<laughs>
좋은 거의 기준이 뭐죠?
그러니까 재밌는 거.
재밌는 거는 기술부가 1등입니다.
오,
그리고 쉬운 것도 기술부가 1등입니다.
음.
네.
점심 저녁 방송만 하면 끝나니까요.
네.
그죠, 그죠, 그죠.
그럼 3부서면은 일주일에 한 번 방송하나요?
네. 네, 일주일에 한 번 화요일에 방송합니다.
화요일.
음.
음,
화요일 점심 방송이 그렇게 재밌다고
네.
아, 감사합니다.
소문이 많이 났거든요.
<laughs>
아나운서 목소리도 좋고 기술도 너무 잘한다고.
아,
빵캐치북이
메인 콘텐츠 아니겠습니까?
네, 메인 컨텐츠죠.
그죠?
약간 저는 어제 방송 녹방을 하는데 이게 약간 촉이 이상한 거예요.
네. 초?
촉이. 그래서 마스터를 눌러봤는데 녹방인데 켜져 있는 거예요, 초반에. 그 C.U.B.S 그 아나운서 멘트 할 때쯤에 였던 것 같은데 그래서 다급하게 끄고 기술지에 쓰고 기술부장한테 전화를 했죠. 근데 저희 이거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그런가요? <laughs>
이상한 건 모르겠고 저도 그런 적은 많습니다.
네. 기술부로서 약간 좀 좋은 점, 나쁜 점 하나씩 있으신지.
좋은 점, 일단 좋은 점 먼저 하면은 기술부가 저희 가톨릭대학교 축제에서 방송 카메라를 담당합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남들보다 좋은 시야로 연예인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스테이시도 완전 1열에서 봤다는 그런 소문이
음, 음,
네, 맞습니다.
있거든요. 정말 좋다고.
C.U.B.S 유튜브에 올라가 있는 스테이시 영상 저희 기술부에서 촬영했습니다.
어.
아쉬운 점은
아쉬운 점이요? <laughs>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네. 오.
기술부 아쉬운 점이 딱히 없는 게 일단 점심 저녁 방송 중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배정이 되면은 그 시간만 빼면 되기 때문에 딱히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큐시트를 쓸 일도 없고.
음,
그리고 아나운서 분보다 좀 더 자유롭잖아요. 여기 안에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가끔 노래 나올 때는 가끔 여기 이렇게 앉아 있기도 하고.
음, 네. 굳이 한 가지를 얘기하자면 아나운서가 실수를 하는 거는 그냥 약간 뭐를 읽다가 잘못하면 다시 읽으면 되지만 기술부는 그게 뭘 하나 잘못 틀어버리면은 뭐 정말 대형 참사 누가
네. 네. 아, 음.